새빌. 그래서 리조트 안에 있나봐요. 새빌 카페가 바로 눈앞에 보이진 않네. 여기가 그린 리조트 호텔이, 이게 리조트 호텔이 아니라 지금 새빌이라는 카페로 지금 완전 탈바꿈을 한 것 같아요. 그냥 오래된 리조트를 사서 새빌로 꾸며놓은 듯한 느낌? 야, 뭐 거의 스케일이 교회 성당 같은 느낌의 웅장함? 아, 다 뚫었나 보네. 와. 그리고 여기 새빌에서는 또 빵을 직접 굽고 있나 봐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진열되어 있는 모든 빵과 구운 과자는 이곳 새빌에서 당일 제조하고 있습니다. 이 층에 올라가면 더 좋은 풍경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얼마나 더 좋은 풍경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카페가 진짜 으리으리하다. 아유, 사람들이 끊임없이 들어오네. 여기가 진짜 맛있게 맛있나 봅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. 숨은 공간들도 많고. 위층에서 보이는 핑크뮬리밭. 아까 전에 봤던 건 갈대였네. 핑크뮬리가 아니라. 저희 무식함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게 새별오름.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네. 이게 안에서만 보내기에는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밖에 한번 나가볼게요. 핑크뮬리 있는 곳으로. Let's go. 야, 하늘 색깔이랑 핑크뮬리 색깔이랑 절묘하다. 왜 사람들이 그렇게 핑크뮬리 핑크뮬리 하는 줄 알겠네. 아, 씨. 규모가 상당한데? 어, 나랑 잘 어울린다, 핑크뮬리가, 그지? 어이구, 저 앞에 말하고 양하고 흑염소도 있네. 야, 양도 있고 저기 앞에 보면 말도 있고. 오, 말 소리 봐. 오, 여기도 있다. 큰 말. 자, 동화 같은 곳입니다, 여기는. 와, 여기서 보니까 멋지네.
어, 이 정도면 핑크뮬리 볼 만큼 봤어. 이제 커피 맛을 한번 보자고. 커피 맛이 얼마나 좋은지. 어우, 어우, 따가워. 나 쪼리 신고 왔는데 쪼리에 핑크뮬리 다 끼었다. 죄송해요, 감성 파괴해서. 아유, 아주 컵 홀더도 고급져. 색감이 초록 색깔이랑 금장. 멋있다, 야. 커피 맛은 어... 핑크뮬리 갔다 오면 요런 흔적이 남습니다. 요런 흔적들이. 핑크뮬리 흔적들이. 제주도에서 알게 된 제주도민 겸 서퍼.
아, 나 운전이네.
<laughs> 어, 지금 아까 전에 카페 갔다 와서 이제 숙소에서 좀 쉬다가 오랜만에 다시 서핑을 좀 해보고 싶어서 함덕 아니면 월정리로 가보려고 합니다. 바다에서 봅시다. 어, 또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또 개떡같이 탈 거 분명하지만 그래도 서핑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포기할 수는 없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결국 개떡같이 탈 거다. 이 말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죠.
개떡같이 타러 가봅시다.
아유, 섹시해. 오야, 너 타투 있구나. 텍스, 어, very good. 어, very good. 함덕은 올 때마다 관광 오는 느낌? 너무 좋아. 캘리포니아에 있는 느낌이야. 캘리포니아보다 야자수가 많은 것 같아.
아, 진짜?
어.
이게 제주도다.
어.
아.
어휴, 오랜만에 기가 막히게 서핑을 하고, 뭐 그렇게 잘 탄 건 아니지만 또 즐길 정도로 탔어. 그리고 친구가 제주 도민이기 때문에 또 맛있는 치킨집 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 Fried Pride. 어, 언어 유이, Let's get it. 샐러드에 콘프로스트 처음 봤어. 근데 이 친구가 국룰이라는데? 이게 어떻게 국룰이야? <laughs> Oh my god, 튀김밥 기가 막히는구만. 오, 일단 맛있게 먹어봅시다.
아우, 치킨까지 마무리 뱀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뱀. 오늘 영상 봐준 삼둥이들 everybody thank you so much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자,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. 같이 바이바이. 뱀.